연중 제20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홍보국장 강대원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22장 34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 그들 가운데 율법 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대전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어제 하루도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 사업을 우리의 삶 안에서 잘 이루는 하루가 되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하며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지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율법교사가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몰랐을 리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망신 주기 위해 질문을 하였습니다. 율법교사만큼은 아닐지라도 우리 모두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다 알고 있고 그 어느 계명도 큰 것도 작은 것도 없이 모두 소중히 여기며 잘 지켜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교사의 이 질문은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주신 계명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인지 물으며 다른 계명을 소홀히 할 여지를 그 질문에 담았다고 생각됩니다. 이 어리석고 위험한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었던 어린이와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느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10가지의 계명을 주십니다. 한 개 한 개의 계명을 지키며 살게 되었을 때 이 10개의 계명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것으로 수렴된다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아직도 어린이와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10개의 계명 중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며 계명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의 눈에 돌연변이 같은 예수님을 망신 주기 위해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간혹 우리도 살아가면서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의무들과 책임들 중 어떤 것은 꼭 지켜야 하고 어떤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식의 선택적인 삶을 통해 우리 스스로 하느님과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고 있지 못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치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으로 자신의 상황과 마음가짐에 따라 지키기도 하고 어기기도 하고 심지어 자신의 판단에 비추어 다른 이웃들에게도 자신과 똑같은 어리석음을 저지르도록 훈수를 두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에게 좋은 것만 귀여겨 듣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흘려보내기도 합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아픔을 주는 이웃들도 사랑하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의 이웃들을 모르는 척하고 그들의 고통을 함께하지 않으며 그들과 함께 있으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기에 하느님께서 사랑하는 나의 이웃들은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수없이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비록 그들이 나에게 기쁨을 주지 못하고 날카로운 말과 행동으로 나에게 상처를 줄지라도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천하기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 사람들이며 사랑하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천국의 행복을 기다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의 이웃을 사랑하며 어제보다 더 하느님을 사랑하는 기쁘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홍보국장 강대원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강대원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